평면 위에 두 점 AB를 지난 직선 L과 원 C가 있다. 다음 세 점 PQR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점 P는 원 C 위에 좀 움직이는 점이고요. 점 Q는 ABP의 무게중심 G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무게중심의 자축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리고 R은 AB 위에 있대요. 그럼 우선 이 무게중심 G에 대한 식을 한번 구하러 가봅시다. 그럼 이 무게중심 S는 P, A, B랑 AB의 무게중심이니까 3분의 X좌표를 다 더하면 A 플러스 1이고 이 T값은 3분의 Y좌표를 다 더하면 되죠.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AB는 원 위에서 움직이니까 저기 표준형으로 바꾼 식에다 대입하면 이 AB의 관계식은 A 플러스 3의 제곱 B 마이너스 6의 제곱은 9. 이 관계식을 만족하면서 AB가 움직일 거예요. 그러고 나면 요 S랑 여기서 A랑 B를 S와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그럼 A는 3S-1이고요. B는 3t-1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식은 S와 T에 대한 관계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AB에 대한 관계식을 S와 T에 대한 관계식으로 바꿔 넣을 거예요. 그래서 AB 대신에 이 값을 대입해 주시면 A에다가 3S-1을 대입하니까 3S에다가 플러스 2의 제곱 되고요. 플러스 3t-1을 넣으니까 3t 마이너스 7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앞에 3으로 다 빼내면 제곱해서 뭐로 나와요? 9로 나오겠죠? 그래서 9로 나오면 여기는 s 플러스 3분의 2의 제곱, 얘도 이렇게 돼서 9를 다 약분시켜 주시면 S랑 T가 이런 원 위에 있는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요게 바로 점 Q는 이런 원 위에 있다. 그리고 나서 점 R은 AB 위에서 움직이는 점이래요. 그럼 이제 점을 한번 찍어볼게요. A가 있고요. B가 있어요. A는요, 마이너스 1,0이고 B는 2,1이에요. 그리고 ST는 이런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이에요. 그랬을 때 AB 위에 있는 어떤 점 R과 그 다음에 요 원 위에 있는 어떤 점 Q 사이에 요 R과 Q 사이 이 거리의 최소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죠. 언제 가장 짧을까요? 이 가장 짧은 이 거리가 존재하겠죠. 그럼 얘의 특징은 뭐냐? 바로 이 원의 중심을 지나면서 이 직선까지 거리에서 뭐를 뺀 거죠? 바로 반지름만큼을 빼주시면 여기 거리, 이 거리가 바로 최소 거리. 그러니까 여기에 Q가 위치하고 여기에 R이 위치할 때 이때가 QR의 길이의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 마이너스 3,2, 3,7과 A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겠네요. AB를 지나는 직선을 L이라고 놓고 구해보면 y는 기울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3분의 1에 마이너스 1,2 0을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될 테고요. 양변에 3을 다 곱해서 일반형으로 고치면 x 마이너스 3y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 사이 거리를 d라고 놓고 d를 계산해 주시면 루트 9분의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2에다가 마이너스 7 플러스 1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얘를 정리해주면 분모 3분의 마이너스 6, 6, 3, 18, 3분의 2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9분의 20 하고 나오겠네요. 이게 지금 요 중심과 요 직선까지 거리 D고요. 거기서 이 반지름 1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분의 20에서 빼기 반지름 1을 해주시면 이렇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근데 선생님이 잠깐 여기가 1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9가 아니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것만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여기가 그럼 루트 10분의 여기가 아까 3분의 20이었죠? 그래서 이거 정리해 주시면 D만 한번 다시 구할게요. D는요.
3분의 2 루트 10 유리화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뭐 하면 된다고 했죠? D에서 R을 빼면 된다고 했으니까 최소거리는 여기에서 반지름 1을 뺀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원하는 P값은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원하는 Q값은 루트 10의 계수니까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대입해서 계산해 주시면 정답입니다.